야, 요새 주식판 진짜 롤러코스터 탄 것 같지 않냐? 아니, 미국 주식은 좀 답답하네. 제조업 지표 안 좋다 그러고 관세 어쩌고 저쩌고, 트럼프 행 또 관세 부과한다 그러면 철강주 어쩌고 저쩌고 막 불안감 쩔어. 파월 아저씨 사임 루머는 개뻥이라서 다행인데, 아, 당분간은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아. 근데 한국 주식은 좀 다르더라? 와, 코스피는 2700선 겨우 지키는 느낌인데 코스닥은 막 살아나네? 특히 외국인이랑 기관 형님들 매수세가 엄청 견조해. 대선 기대감도 좀 있나 봐. 그래서 내가 유심히 봤지. 반도체, 특히 SK하이닉스. 와, 수출 데이터도 좋고 기관 외인 다 사고 있어. 조선, 바이오헬스, 엔터주 JYP, YG 이런 애들. 통신장비 쪽도 괜찮대. AI 관련 소프트웨어주 솔트룩스, 코난테크 같은 애들도 대선 공약 때문에 핫하더라. 아, 근데 금융주는 배당소득세 때문에 영 입을 못 쓰고 2차전지는 기관 매도세 때문에 당분간은 좀 피해야 할 듯. 이건 좀 짜증나네. 암튼 요새 좀 불안해도 한국 쪽 유망한 섹터들 잘 받으면 기회 올 거야. 야, 그리고 이거 다 AI가 쓴 거고 투자 추천 아니니까 참고만 해. 알지? 구독이랑 좋아요는 사랑인 거 알지?